안녕하세요. 영아부 부장 임여인 권사입니다. 우리 영아부는 아기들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또 많은 경험을 하기 전에 엄마의 품 안에서 엄마와 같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유일하고 귀한 시간을 함께하는 그런 부서입니다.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두 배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또 엄마와 아기들에게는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아기들의 마음에 믿음이 싹트게 하고 또한 엄마와 아빠들에게는 장성하고 굳건한 믿음이 되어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일 년 영아부 삼 세반을 맡게 된 정경화입니다. 저는 영아부에서 영아부 부장님이신 이명인 부장님을 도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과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아부에 올라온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반가워요. 저는 유아부 부장 유상선입니다.
화도교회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유아부에서 함께하고 있는 최한나 선생님입니다. 보고 싶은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지금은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직접 만나지 못해 너무 아쉽지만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릴 날을 기다리며 기도할게요. 그럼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친구들. 유아부 최연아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 믿음으로 쑥쑥 자라고 있으리라 믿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만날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하며 건강하게 지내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유아부 김정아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박희선 선생님이에요. 설날은 잘 보냈나요?
선생님은 친구들과 보낸 시간이 그리 길진 않지만 그래도 전에 즐겁게 율동하고 찬양하던 친구들 모습이 기억이 나요. 비록 지금은 만나지 못하지만 얼른 친구들과 다시 즐겁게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몸 조심하고 선생님들과 즐-, 친구들과 즐겁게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까지 기도해요. 그럼 안녕.
안녕 유아부 친구들, 올해로 유아부 교사를 맡은 김예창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안녕 유아부 친구들. 어, 올해로 유아부 교사를 맡게 된 임준영입니다.
샬롬 화도교회 유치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얼굴 보고 인사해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못해 영상으로 인사 대신해요. 저는 일 년 동안 친구들과 함께할 부장 민경임 선생님이에요. 여러분이 예배자로 잘 설 수 있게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에서 함께 만나길 소망해요. 같이 만나서 예배 드릴 날이 빨리 오길 바라고 그때까지 예배 잘 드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건강하도록 해요. 그럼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하세요. 유치부 여섯 살 소망반 담임을 맡은 한주희라고 합니다. 이렇게 올해 친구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뻐요. 우리 하루빨리 교회에서 만날 날만을 기도하면서 꼭 기다릴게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요.
샬롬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칠 세 사랑반 친구들과 함께 하게 된 김지혜 선생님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직접 만나서 인사하지 못하고 영상으로 인사드려서 너무너무나 아쉽지만 영상으로나마 우리 친구들과 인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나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일 년 동안 선생님과 함께 하면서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교회와 친해질 수 있도록 더 많이 격려해주고 서로서로 많이 사랑해주고 기도해주는 우리 사랑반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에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할 수 있도록 선생님 항상 기도하고 기다릴게요.
충성 유치부 교사 김대훈입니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언제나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치부 여섯 살 믿음반을 맡은 최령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얼른 보고 싶어요. 안녕.
샬롬! 어린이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올해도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과 함께할 부장 정수경 선생님이에요. 어, 이십일 년 우리 어린이부 표어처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어린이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뒤에서 열심히 저는 돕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린이부 친구들. 일 학년 사랑반을 맡은 홍예지 선생님이에요. 우리 같이 만나서 예배 드리는 그날까지 선생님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저는 어린이부에서 이번 일 학년 보조교사를 맡고 있고 또 피아노 반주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게 될 홍성진이라고 합니다. 어, 직접적으로 제가 교사를 맡은 게 아니라서 음, 많이 소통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피아노 반주를 통해서 어린이 여러분들과 많은 교류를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친근하게 다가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이 학년 기쁨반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이천이십일 년 함께 예배드릴 정혜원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우리 영상으로 만나지만 빨리 다 함께 만나서 예배드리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기쁨반 친구들 항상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린이부 친구들. 저는 삼 학년 A 평화반을 맡은 홍석범 선생님이에요. 우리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얼굴을 못 봐서 매우 아쉽지만 얼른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다시 보는 그날까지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참은반 선생님 고은비입니다. 우리 친구들 못 본 지 너무 오래돼서 정말 정말 보고 싶어요. 하루빨리 다시 만나기를 기도드리며 건강 조심하세요. 특별히 선생님 얼굴을 확인한 올해 참은반 친구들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화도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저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자비반을 맡은 교사 권지수입니다. 올해의 어린이부 표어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어린이부입니다. 올해 표어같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함께 만들어가는 화도교회 어린이부가 되어보아요. 감사합니다.
샬롬! 이천이십일 년 화도교회 어린이부 사 학년 선한반 담임을 맡게 된 김성훈 교사입니다. 예배 시간에 피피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교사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자라나는 아이들을 귀하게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화도교회 어린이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화이팅!
성실반 어린이 친구들과 함께할 이종순 선생님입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같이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지만 코로나가 빨리 끝나고 우리 사랑하는 성실반 친구들과 웃으면서 교회에서 예배할 날이 빨리 오기를 기도할게. 사랑하는 우리 성실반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화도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저는 오뮤반 담임을 맡은 장주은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해도 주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린이부 절제반을 맡게 된 김동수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현재 교회에서 어린이부 예배를 드리지 못해 아쉽지만 어린이부 어린이와 선생님들 모두 몸은 떨어져 있지만 서로 기도해주고 아껴해주면서 화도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그날 우리 활짝 웃으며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화도교회 친구 여러분. 저는 보조교사를 맡은 문지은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이 지금 병원에 있어서 우리 친구들 보기가 너무 힘드네요. 코로나 끝나면은 다 같이 찬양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안에서 인도하면서 선생님 나아갈게요. 우리 친구들 그때까지 건강하게 기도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중이 친구들. 이번에 새롭게 중일 담당을 하게 된 한규혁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중이 친구들 이번에 새롭게 청소년부 등반하면서 새롭고 낯선 환경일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재밌고 즐겁게 성경 공부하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설날 잘 지내고 새해 복 많이 받고 돌아오는 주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중등 이 에이반을 맡게 된 교사 김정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여러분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값지고 귀한 것들로 채워지는 여러분들과 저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화도감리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음, 영상으로 인사하게 되었네요. 올해 이 학년 B반을 맡게 된 정윤정 선생님이에요. 올 한 해 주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는 한 해가 되길 소망하고요. 많이 부족하지만 노력하는 선생님 되겠습니다. 빨리 대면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길 소망하고요. 주님께 감사의 하루하루가 되길 기도드릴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도교회 청소년부 중학교 삼 학년 담임을 맡게 된 천세열 선생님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청소년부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웃는 모습으로 교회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연도에 고등학교 일 학년 담임을 맡게 된 김민성 선생님이라고 하고요. 어, 지나가다가 저를 봤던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은 저를 처음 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번 연도에 같이 청소년부의 일원으로서 어, 좋은 신앙생활과 이제 같이 좋은 예배 시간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 열심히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이번 연도 사실 코로나로 친구들 만나기 조금 어렵지만 이제 조금 더 빨리 재개가 되면은 예배가 재개가 되면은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을게요. 올 한해 잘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부 부장과 어, 고이반을 담당하고 있는 김현숙 선생님이에요. 어린이부에서 청소년부로 올라와 우리들과 함께 예배 드리게 되는 중일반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 청소년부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청소년부 여러분. 저는 올해 여러분들을 섬기게 된 문혜경 교사입니다. 저는 올해 고삼을 맡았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온라인 예배 잘 드리시고요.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소년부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멀리 대구에 있어서 자주 예배드리러 참석하지 못하지만 우리 청소년부를 새로 올라온 중일 여러분 환영, 환영하고 어, 제가 언제 기회가 돼서 인천에 가게 되면 꼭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주님 안에서 건강하길 바라고 행복한 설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부 친구들. 어, 저는 멀티미디어 교사를 맡고 있는 권지훈입니다. 어, 모두 어, 이렇게 새학기를 맞이하여 올라오게 돼서 정말로 환영합니다. 어, 저 교회에서 보면은 많이 아는 척도 해주시고 어, 여러분께 좋은 음향으로 영상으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태풍! 여러분 안녕. 유현재 선생님이에요. 다들 다 우리 오랜만에 보죠. 쌤 얼굴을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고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어 참 다행이네요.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두가 힘든 상황인데 이럴 때는 다 같이 서로를 양보해주면서 조금 더 힘을 합쳐야 될 때인 것 같아요. 친구들과 같이 놀고 싶어도 조금만 참고 우리 빨리 교회에서 얼굴 보고 인사하고 또 다시 대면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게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대면 예배가 시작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쌤은 나라, 나라 지키러 또 열심히 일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안녕.